안녕하세요. 영남탐정사무소입니다. 배우자가 외도하는 상황이 되면 기본적으로 처음 그런 느낌을 받으시는 때가 있잖아요. 뭐 촉이 온다든지 뭐 행동에서 수상함을 감지할 수 있는 상황, 그런 상황이 되게 되면 뭐 아무래도 조금 의심을 해볼 수 있는 단계가 있어요. 거기에서 의심에서 그치지 않고 어느 정도 행동으로 나서시는 분들도 있고, 뭐 그냥 아 설마 설마 하면서 아니겠지 하고 넘어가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의 촉은 생각보다 정확합니다. 이 느낌이나 이런 게 분위기나 기운을 감지할 수 있는 그런 알 수 없는 능력들이 사람들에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뭐 저희도 뭐 이렇게 의뢰를 상담을 하다 보면은 뭐 전혀 어떤 정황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아무런 정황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행동이 이상해졌다, 뭐 느낌이 이상하다, 이런 정도에서 뭐 의뢰를 맡겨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저희는 뭐 의뢰하는 시기는 그 타이밍이 적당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만나는 정황, 누군지는 모르더라도 예를 들어서 뭐 통화하는 걸 들었다거나, 통화하는 걸 들었는데 분명히 뭐 그냥 단순한 그냥 대화가 아니라 그냥 뭐 호칭을 뭐 연인 간에 쓸 수 있는 호칭을 사용한다든지 이런 상황을 발견하거나, 아니면 블랙박스 메모리 카드를 확인해 봤을 때 거기에서 뭐 마찬가지로 통화하는 내용이나 누군가하고 대화를 하는 내용이, 여자하고 대화를 하는 내용이 담겼다거나, 아니면 또 배우자가 여자면 남자하고 대화를 하는 내용이 담겼다거나 이런 상황들, 아니면 뭐 카톡 메시지 내용이나 이런 데서 조금 뭔가를 봤다든지 이런 정황이 어느 정도 발견된 상태에서 의뢰를 해주시는 게 가장, 그 타이밍이 가장 성공률이 높은 타이밍이라고 할 수 있죠. 뭐 성공이야 뭐 어지간하면 다 성공하겠지만은 증거 수집은, 근데 아무래도 증거의 질이나 양이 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좋은 타이밍에 의뢰를 해주시는 거는 굉장히 현명한 선택이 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배우자의 외도 상대를 전혀 감을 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굉장히 가능성이 높은 이제 배우자의 외도 상대, 뭐 추측해 볼 수 있는 배우자의 외도 상대, 이런 사람들을 알아내기 위한 몇 가지 제가 흔한 사례들로, 뭐 저희가 봤던 흔한 사례들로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 뭐 가장 많았던 경우가 직장 생활을 하는, 뭐 예를 들어서 남편이나 아내가 직장 생활을 하는 경우라면 직장 동료나 직장에 관련된 거래처 직원이라든지 거래처 사장이라든지 이런 아내가 아니면 남편이 이제 근무하는 곳에 관련된 자주 보게 되는 그런 사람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가장 많은 사례가 되겠고요. 배우자 외도 상대로 가장 많은 경우가 되는데, 이 경우에는 이런 거를 한번 추측을 해보고 한번 살펴본다면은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조금 명확하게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가 자주 본 케이스로는 어떤 동호회라든지 모임에 배우자가 속한 모임의 회원들, 그분들 중에 하나가 외도 상대일 확률이 높아요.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은데요. 뭐 마찬가지로 조금 주의 깊게 좀 살펴보시면은 그런 분들 뭐 찾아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아무래도 뭐 전혀 뭐 생각지도 못하고 있던 그런 곳에서 뭐 외도 상대가 나타날 확률이 높거든요. 전혀 관계없는 사람일 수도 있지만 뭐 가까운 곳에서 아무래도 뭐 활동 반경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활동하는 범위 안에서 외도 상대가 있을 확률이 높다는 점, 그 점은 염두에 두시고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요 부분이 조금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많지만 당사자에게는 큰 충격으로 다가올 수가 있어요. 뭐냐면 나의 지인들 중에 예를 들어서 내 친한 친구 혹은 내가 가깝게 지내는 동생 또는 뭐 언니나 형 뭐 이런 분들 중에 또 배우자의 외도 상대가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이런 고민이 있을 때 주변에 많이 알리는 게 결코 좋지가 않아요. 가족들한테는 뭐 충분히 말하셔도 뭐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이제 내 지인들 중에 외도 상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뭐 나는 너무 힘들어서 터놓고 이야기를 했는데 만약에 그 상대가 그 사람이라면 얼마나 충격적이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런 부분까지 생각하셔서 주변을 막 의심하고 이런 거는 별로 좋은 습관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저희도 뭐 굉장히 많이 봤던 사례가 되고 뭐 그 사람의 성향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내 지인들 중에 외도 상대가 있다면은 그 사람들 중에서 이제 뭐 거리낌 없이 유부남을 만난다든지 뭐 유부녀를 만난다든지 이렇게 뭐 이성 편력이 강한 분들, 그런 분들부터 해가지고 좀 뭐 나에게 조금 열등감을 가진 그런 지인들이 이제 나의 배우자와 만남으로써 인해 가지고 이제 일종의 우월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심리적으로 그런 분들한테는 그런 게 굉장히 성취감이 있습니다. 거기다가 마찬가지로 나의 지인들을 배우자가 만난다는 거는 이제 그 아무래도 좀 금지된 관계 이런 거에 대한 욕구가 어느 정도 사람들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염두에 두시고 한번 배우자 외도 상대가 누군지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추측해 보시는 것도 뭐 초반에는 뭐 그런 정황을 느꼈을 때 초반에 해볼 수 있는 행동으로는 적절한 행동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어느 정도 정황이 파악된 후에 이제 뭐 저희 같은 업체에 일을 맡겨주신다거나 아니면 뭐 직접 증거 수집을 하신다거나 그렇게 하셔야지 뭐라도 원만하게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뭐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